야! 뭐야 이 괴물은! 이 자식, 내 앞에 나오면 뼈도 못 추리게 해주지. 어떤 자식이 겁대가리를 상실한 거야? 살아있기만 했더라면 가만히 안 놔뒀을 텐데. 비겁하게 총을 쓰다니. 뭐? 진짜로 사람이 죽었다고? 아니, 난 절대 죽인 적은 없다고! 방금 엄청 예쁜 여자를 본 것 같은데. 나보다 더 양심 없는 놈이 있었다니. 아, 다시 살아나다니 착하게 살라는 뜻인가? 뭐야, 죽은 척 한 거였어? 그래서 뭐? 누구 불만이라도 있어? 잘못을 뉘우치기에 충분했을까? 일단 감을 믿어볼까? 야, 진짜 나쁜 놈은 따로 있는데. 아. 뭐야, 이 유치한 꼴은.